세 번째 발표를 해주실 우리 김종곤 교수님과 네, 한국외대 김은정 선생님 앞으로 나오시면 예. 아, 그 중간에 휴식 시간이 없어져가지고 앞에 쉬었습니다.
앞에 쉬었어요, 김은정 선생님.
예. 예. 예, 세 번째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발표는 크게 뭐 시간 구애 없이 <laughs> 김종곤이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뭐 6시까지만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식사 정도는요. 예. 북의 조선 조국 해방 전쟁기 문학에서 나타나는 둘의 대립이라는 주제로요. 저희 연구단의 김종곤 교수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기로 하셨고요. 한국외대 세미오시스 연구센터의 김은정 선생님 오셔가지고 토론을 맡아주셨습니다. 예, 마이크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종훈입니다. 최대한 빨리 끝내겠습니다. 저는 5시 안에 끝내는 걸 목표로 해서요. 일단 제목은 좀 달았는데 제목하고 조금 제목이 조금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건 나중에 좀 수정할 거고요. 저는 이제 처음에는 북의 조국 해방 전쟁 시기 문학, 대체적으로 전쟁 문학이더라고요. 근데 전쟁 문학이 어떻게 재현되고 있느냐를 보려고 했는데 사실은 연구도 많이 돼 있고 옆에 계시는 김은정 선생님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별로 그게 주제에 적합하지 않을 뿐더러, 근데 이제 보다 보니까 어쨌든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그 전쟁기 문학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고, 또 그 중에서도 이제 낭만주의, 그러니까 혁명적 낭만주의라고 하는 요소가 리얼리즘과 불가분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사실 이게 낭만주의가 어떻게 영향을 미쳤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주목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지금까지 이제 북의 문학, 제가 첫 페이지 45페이지 썼는데요. 북의 문학의 평가는 크게 한 두 가지였죠. 처음에는 이제 이게 당의 문학이다, 아니면 이제 수령 형상화 문학이다 라고 해서 실제로 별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평가가 있었고요. 사실 그전 그런 해석 보면서 별 가치가 없는데 왜 연구를 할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선전 도구다. 이제 선전에 그러니까 이영미 선생님이 이게 미디어 중심주의라고 하는 정치 커뮤니케이션 이론 갖고 이렇게 분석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게 이 어떤 이 정치적인 그러니까 단지 당의 문학이라 수령 형상화 문학이 아니고, 그보다는 이제 선전 선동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선전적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북의 문학이 늘 언제나 똑같은 형태만이 아니고 역사적으로 변해왔기도 하고 정치적으로 변하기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어떤 북의 문학은 정신적 무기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시죠. 그리고 이제 특히 또 유희만 선생님도 같은 맥락에서 무기로서의 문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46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상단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김민선 선생님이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니까 그게 당의 문학이다, 수령 문학이다, 또는 이제 그 무기 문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너무 이게 문학이라고 하는 것을 정치 위상을 너무 과도하게 이게 문학과 정치 위상이라는 두 개의 관계성을 너무 수직적으로만 놓고 보는 거다. 과거에 보면 문학예술이라고 하는 이제 잡지, 이게 이제 그 해방 이후에 특히 50년대 전쟁 때도 이게 대표적인 문예지였는데요. 보면 그때 이제 외국 문학들 많이 번역해 들어왔고, 그다음에 또 북의 문학을 해외에다가 알리려고 하는 것도 되게 많았어요. 보면요. 그런 것도 역할도 많았고, 그러면서 또 뭐 이게 오체르크, 그다음에 정론 이런 다른 어떤 형식들의 문학의 형식들도 나름 만들어내 이런 문학적 실천들을 했다. 그런 것들이 좀 올곧게 평가가 돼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제가 보기에는 북의 문학이 이런 선전선동에서의 어떤 무기의 성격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 북에서도 밝히고 있다시피 고상한 리얼리즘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게 이제 해방기에 또 전쟁 초기까지 쓰는데, 이 리얼리즘이라는 말을 쓴다는 것 자체가 이미 리얼리즘이라는 건 특히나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는 게 소련에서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와 이데올로기의 문학이 사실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이렇게 이미 그렇게 쓰고 있고요. 스스로가 그런 용도로 쓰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기로서의 역할도 분명히 있겠죠. 또 수령을 형상화했던 것도 분명히 있고 당의 정책에 따라 쓴 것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러면 이렇게 본다면 도대체 그러면 북의 문학을 어떻게 평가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던져집니다. 그러니까 47페이지 보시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종합해보면 어쨌든 간에 이게 하나로서만 뭔가 환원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이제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환원할 수 없다면 오히려 우리가 좀 더 그 어떤 북의 문학들을 지금까지 하나로만 환원할 문제가 아니고 그것이 형성되었던 어떤 역사적 배경, 그 다음에 어떤 문학의 어떤 형식들이 만들어져 왔던 어떤 정치적이고 역사적인 배경들을 그런 뭐랄까 푸꾸식으로 하면 좀 계보학적으로 좀 볼 때 우리가 좀 더 문학을 평가하는 방법들이 더 올곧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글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고요. 그래서 뭘 할 거냐면요. 어쨌든 간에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소련으로 도입이 됐는데 이런 사회주의 리얼리즘과 혁명적 낭만주의의 관련성을 좀 역사적으로 좀 파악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 문학에서 특히나 전쟁 문학에서 이제 혁명적 낭만주의가 문학 형성에 어떠한 이제 구도를 형성하였는지를 좀 살펴보고자 했습니다. 2절입니다. 47페이지고요. 이제 해방 후에 그 이제 어쨌든 간에 문학, 이 북의 문화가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이제 창작 방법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안한강의 조선문학사라든지 또는 사회과학에 나왔던 조선문학 통사라든지 또 이런 걸 보더라도 또는 이제 70년 나왔던 조선문학사라는 말로 또 나오는데요. 그런 문학사를 보더라도 계속해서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설명이 없어요, 보면요. 별미 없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소련부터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일단 소련으로 넘어가 보면요. 소련에서 사회주의 리얼리즘은, 이게 이렇게 그전에도 물론 레닌도 리얼리즘을 얘기했고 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20년, 벌써 10년대 뭐 후반부터 해서 20년대가 리얼리즘 논의가 있었는데, 이걸 소련에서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는 걸 공식화했던 건 30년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라프가 해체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물론적 변증법 창작 방법에 비판당하고, 그 다음에 문화적 혁명 시기가 지나고 나서 30년대에 이게 이제 등장을 한다라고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클라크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이 스탈린 치하에서 소련의 나라를 어떻게 만들고 했느냐라고 하면 이게 바로 이제 미적 국가로 하는 어떤 유토피아를 내세웠다. 다시 말하면 어떤 법이나 강제가 아니고 미적인 감각 또는 공통의 미적 이상에 의해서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국가들을 열망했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당 지도부나 스탈린 그 자체도 스스로도 문화정책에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졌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탄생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줄 보시면요. 48페이지에 사회주의 리얼리즘은 소비에트 현실을 사회주의의 역할을 하는 미학화된 사본으로 대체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이렇게 평가도 합니다. 굉장히 이 부분이 좀 와닿는, 다시 말하면 미학적인 어떤 내용을 가지고 그것을 다시 역으로 현실에 비춰보는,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일환이었다라는 거죠. 이게 또 사회주의 리얼리즘은 소비에트 이데올로기에 공식화된 원칙들에 따라서 부르주아 및 비정치적 예술과 구별되며 동시에 예술과 정치, 이데올로기 사이 경계를 모호하게 성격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 클라크의 평가입니다. 그 다음 문단 보시면요. 근데 이제 이게 소련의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란 게 이제 곧 해방 분단 직후가 아니고 이미 벌써 이제 해방 이전에 30년부터 굉장히 아주 활발하게 치열하게 이제 논쟁이 되어 왔습니다. 33년에 백철의 문예시평에서 소비에트 기존의 유물 변증법적 창작 방법의 비판을 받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주창이 됩니다. 이때. 그래서 논쟁이 굉장히 활발히 됐는데, 이게 이제 거칠게 이제 두 입장 나누면, 수용을 찬성하는 입장은 그 이전에 이제 유물 변증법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관은 될 수 있는데 이건 창작 방법은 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받아들이는 논리죠. 그러니까 유물 변증법적 창작 방법은 경직성과 도시성을 낳았고, 그래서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다시금 이제 어떤 합법적인 창작 방법으로 들어와야 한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찬성을 합니다. 반면에 반대하는 입장은요, 물론 이제 그 이전에 유물 변증법적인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좌파 문학에서 이런 유물 변증법 창작 방법의 경직성과 도식성을 가졌다는 걸 동의를 하는데, 야, 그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소련의 지형에 맞는 거지. 우리는 아직 사회주의도 안 됐고, 또 그것을 지금 우리가 지금 카프가 해체된 상태에서 이걸 운영할 만한 조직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이게 아직 안 돼라고 하면서 어떤 유보하거나 그런 반대 입장을 취합니다. 또 이제 이 찬반, 수용 찬반 여부하고 함께요. 또 크게 두 가지 또 논쟁이 있었는데요. 하나가 이제 작가와 세계관의 문제라는 거 하나고, 두 번째가 이제 바로 리얼리즘과 낭만주의 관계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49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이제 이 작가와 세계관의 창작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추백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에 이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소련의 사회주의 리얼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창작 방법에 있어서 유물 변증법이 뭐 도식화되고 그다음에 비평의 관료화되고 뭐 이런 현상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유물 변증법이 왜 폐기가 됐냐라고 하면 그 이전에 이 뭐 라프의 문인들이 그러니까 주인공을 내서서 주인공이 막 사상을 이야기하고 이런 식의 딱 그런 형태로만 도식화된 형태로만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게 뭐 틀린 게 아니야. 그 내용이 틀렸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런 방식의 도식성이 틀린 거야 라고 하면서 라프가 해체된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여전히 작가의 세계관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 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뭐 이병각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의 이제 그런 주장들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김남천은 이제 그에 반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작가의 세계관과 창작 방법의 일원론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하는 거죠. 물론 이거는 이미 레닌도 사실은 이 창작 작가의 사상과 이거에 대해 분리가 가능하다라고 레닌도 사실 예전에 인정을 했었고요. 마찬가지로 루카치도 그런 입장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논쟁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 김남천이라는 사람은 이제 대표적으로 사회주의 리얼리즘 수용을 반대했던 사람이기도 하고요. 나중에 이제 53년에 숙청되죠. 53년에 사망한 걸로 그렇게 나오는데요. 52년에 이제 숙청될 때 그때 이제 숙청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문제 생기죠. 그러니까 김남천처럼 작가의 세계관하고 분리될 수 있어라고 얘기한다면 도대체 이 사회주의적인 내용들을 어떻게 담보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이제 마지막 문단 썼고요. 프롤레타리아 세계관을 가지지 않는 작가의 창작이 단순히 자연주의적 경향이라든지 세태 묘사를 빠지지 않고 이걸 현실을 고발하고 그런 어떤 사회주의적 실천성을 어떻게 담보할 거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때 이제 나오는 게 바로 이제 리얼리즘이라는 것은 이런 이제 어떤 그 혁명적 로맨티즘이 그 있어라고 하면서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찬성했던 입장, 뭐 한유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적극적으로 이걸 수용을 합니다. 특히나 이제 물론 이게 수용하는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뭐 예를 들면 그 만주사변이 일어나고 갑자기 이제 프로 문학 문인들이 변절을 한다든지 이렇게 전향을 한다든지 이런 사례가 있었고요. 또 그다음에 이 소련과 어쨌든 소련과 조선과 소련의 지형이 달라라고 하는 이 주장에 대해서 뭔가 어쨌든 간에 대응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계급적 관점을 담보하려면 어쨌든 간에 이 혁명적 낭만주의가 필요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동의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혁명 낭만주의라는 이름 또는 그다가 이제 더구나 이제 혁명적이라는 말을 붙이기도 하는데, 혁명적 낭만주의는 대체적으로 수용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였다는 거죠. 50페이지입니다. 근데 이제 낭만주의는 뭐 이것도 소련에서 이미 이제 유기적 조성 부분에 갖고 로젠탈도 인정을 하고 있고, 그 전에 이제 소련에서도 다 이제 이야기를 했던 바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소련을 왔던 이유가 뭐냐면, 온 이유가 뭐냐면요. 이 낭만주의가 가지고 있는 기능성이 뭐냐 도대체 사회주의 리얼리즘 안에서라고 했을 때, 좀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미래의 전망을 제시한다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 그에 대한 이제 의식적 실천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나온 대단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이제 전형화죠. 이제 인물의 전형화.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낭만주의에 의해서 이제 보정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게 이제 뭐 루카치의 이제 총체성 개념 안에 잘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루카치 총체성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철학적으로 보자면 이미 칸트, 예를 들면 칸트에서도 사실은 이제 그 감성에 의한 직관과 오성의 이제 종합 그것을 이게 상상력에 의한 상상력에서 이제 매개했을 때 그게 나오는 결과가 종합이나 또는 도식화라고 얘기하는데 좀 유사한 형태죠. 그러니까 개별성과 보편성이라고 하는 것, 이제 그것을 이제 매개하는 것으로서 이게 이제 특수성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많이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51페이지까지 넘어가시면요.
음.
보시면 마지막 문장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 문학 세계 안에서는요. 예를 들면 문학 작품이 안에 있으면 뭐 예를 들면 도자 백자가 안에 있으면 백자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 백자를 만든 사람도 다를 것이고 백자 만들어지는 과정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그 백자는 사실은 되게 개별적인 거죠. 하지만 또 그 시대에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러면 그 시대의 어떤 양식들을 분명히 포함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개별성과 보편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하나의 도자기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singularity라고 하는 특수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다시 말하면 어떤 특이점, 단특성이라는 걸 갖고 있는데 바로 이제 그런 특수성을 파악할 때 바로 이제 총체적인 세계를 이제 형상화할 수 있다. 그 개별성과 보편성이 분리되지 않고 그것이 통일된 상태, 통합된 상태로서의 특수성을 만들어지고 그런 특수성을 바로 예술적으로 체현한 게 전형성이다라고 이제 루카치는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물론 이제 그 루카치가 굉장히 중요시하게 하는 게 바로 시간인데요. 52페이지입니다.
그게 이제 루카치에 따르면 전형의 묘사에서 그리고 전형적 예술에서는 구체적인 것과 합법적인 것이 이제 바로 이 전형을 통해서 그게 이제 그런 개별성과 보편성이 통일되는 거는 바로 이 어떤 합법적인 흐름 속에서 시간성 속에서 이제 바로 통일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그런 예술 작품에서 전형화와 통일성 추구 그리고 이를 통한 전망이 제시하는 루카치 낭만주의 기획은 해방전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둘러싼 논쟁 과정에서 좌파 문인들에게 적절한 영향을 미칩니다. 보시다시피 이 관련돼서 지금 표를 만들었는데 이 표에 있는 내용은 지금 그냥 이덕화 선생님이 쓰신 논문에서만 나와 있는 것만 제가 옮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보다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이렇게 33년부터 거의 30년대 말까지 굉장히 이렇게 치열하게 좀 논의가 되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때 이제 주로 낭만주의가 현실의 어떤 운동 발전을 포착하고 미래를 직접 전망하고 그 가운데 사상의식을 개발하고 현실 생활의 어떤 실천력을 담보하는 점에서 바로 리얼리즘의 본질적 특색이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이제 긍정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도 이거를 이제 혁명적 낭만주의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부르죠. 근데 그 다음 페이지 53페이지 보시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30년대만 보더라도 해방전만 보더라도 리얼리즘 논쟁 가운데서도 혁명적 낭만주의라고 하는 것은 뭐 리얼리즘을 어떤 리얼리즘을 주장하든 간에 또는 작가의 세계관이 이제 어떤 프롤레타리아트 세계관을 주장하든 안 하든 간에 또는 기존 그 유물론적 창작 방법을 넘어서 새로운 리얼리즘 창작하든 또는 당대의 문인들은 그 당시에 이제 당대의 문인들은 대체적으로 낭만주의적 요소를 리얼리즘 미적 반영과 미래 전망, 실천성 등의 내적 계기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좀 저는 이제 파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해방 직후는 어떠냐라고 봤을 때 53페이지 보시면요. 간단하게 넘어가면 이건 좀 점프할 건데요. 물론 이제 해방 직후도 이게 사실 크게 두 개로 나누죠. 다 과거에 이제 9% 계열의 좌익 문인들도 한쪽에서는 그 당시에 해방 이후에 조선이라는 곳을 크게 이제 반파쇼 민주혁명이라고 하는 노선을 취해, 이게 주로 이제 반파쇼는 민주혁명은 박헌영 계열이고요. 반제 민족혁명 쪽은 이제 김일성 쪽이죠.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다시 문학도 여기에 따라갔습니다. 보면. 그래서 남쪽에서는 그 조선문학건설본부하고 조선프롤레타리아트 문학동맹이 합쳐져가 조선문학가 동맹을 결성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인민전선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친일파를 제외하면 누구든 들어올 수 있어 이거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반발을 일으킨 사람들이 계급적 의식을 굉장히 견지했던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이 다 월북을 합니다. 그리고 47년에 이제 뭐 미군정이 계속 이제 억압을 하니까 물론 그 전에 박헌영 월북을 했고 이런 아까 앞에 말씀드린 김남천이라든지 임하라든지 이런 분들도 전부 다 이제 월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거의 핵심적으로 이런 사회주의 리얼리즘과 혁명적 낭만주의를 논의했던 사람들은 거의 다 이제 40년대 말이 되면 다 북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 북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서로가 잘 맞았어요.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 이제 반파쇼를 주장했던 그분들도 올라가서는 어쨌든 간에 이제 야, 미국이 알고 보니까 진보적 민주주의 국가인 줄 알았더만 알고 보니까 그것들도 제국주의였어 라고 하면서 이런 이제 입장들을 거의 비슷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51년도에는 이 합쳐져 가지고 이제 조선문학예술총동맹을 이제 결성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남북이 좌파문화도 결집을 했고, 북에 대한 문학은 리얼리즘과 아울러서 혁명적 낭만주의라는 것이 아주 핵심적으로 이제 차지했다고 그렇게도 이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그 54페이지 두 번째 문단입니다. 전쟁기는 폭력과 죽음의 위협에 노출되고 지금 여기, 지금 여기라고 하는 이제 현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리얼리즘이 중요하거든요. 이런 지금 여기와 다른 세계를 적극적으로 갈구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에서 낭만주의는 문학 창작의 중요한 기제가 되었을 거라 봅니다. 임향란 역시 뭐라 얘기하시냐면요. 북한의 6.25 전시문학에 있어서 혁명적 낭만주의 패턴 절대적이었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김성수 선생님이 또 40년대 말부터 고상한 리얼리즘을 북에서 얘기하는데 고상한 리얼리즘이 애초부터 이 고상한 리얼리즘도 혁명적 낭만성이 내재된 그런 사회주의적 사실주의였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물론 59년에 나왔지만 전쟁이 끝나고 나왔지만 또 조선문학 통사에서도 이런 또 혁명적 낭만주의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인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전쟁기까지 제가 파악하는 전쟁기까지입니다. 전쟁기까지 혁명 낭만주의라는 것은 굉장히 문학에 있어서 현대 문학의 중요한 부분이었다라는 거고요. 55페이지 보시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전쟁 문학도 저는 이런 적극적으로 그냥.